내 소식 그녀가 들을 때쯤엔 난 아마 세상 어디도 없겠지. 친구야, 내게 허락된 시간이 이젠 다 되어가나 봐. 알리진 말아줘. 차라리 그녀가 모르게 아무런 슬픔도 남기기 싫어. 연락이 닿아도 올 수가 없을 거야. 이제는 다른 세상
낙지를 낚시로 잡는다고 하는 거 내가 진짜 안 믿었는데 내 바로 옆에 조사님께서 이렇게, 와, 대박!
나에게 묶어둔 그저란 자리
카메라 치아라 말.
막 후딱 털어버리네. 아까 정신없이 털어버리네.
어머, 죄송해요.
그녀가 내게는 얼마나 소중했는지 가슴이 메어와.
깜짝 놀랐어요. 왜 그러냐면 여기 바로 여기 밑 배 옆에다 던졌었거든요. 근데 이제 배가 옆으로 가길래 막 감았어. 근데 뭐가 달려있는 느낌인 거야. 묵직해. 그래갖고 저는 이제 배 때문에 급하게 뺐거든요. 근데 이게 달려있었던 거야.
이는 길목에 아무도 모르게 흩어놓아줘.
내가 분명히 피디님 꼭 없을 때 낚더라 이거. 잡았다고 피디님.
아니라도 그 길에 남아볼 수 있게 그녀를 만나서 내 얘길 묻거든 그저란 자리.
왔다!
와, 대박. 이리 와, 이리, 이리.
<laughs> 여러분 보셨어요? 네, 제가 오늘 뭐 계속 올리고 있네요. 분량은 오늘 제가 다 뽑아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와, 이게 진짜 맛있는 낙지 사이즈. 우리 이거 시장 가면 사 먹잖아요. 딱 그 사이즈예요. 맛있는 낙지 사이즈.
약속해줘. 나 없는 세상에 남겨진 그녀를 나 대신 지켜준다고. 그녀를 부탁해.